방 안에 들어왔는데 화목난로가 펴져 있고.
워낙 추울 때는 이렇게 그 방 안에 다른 그 어떤 난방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 화목난로를 펴가지고 난방 대응을 해요. 여기는 그 해발 1300m의 그러한 그 완전 고산지대이기 때문에 많이 내려갈 때는 영하 30도 이하까지 내려갑니다. 그리고 평균 겨울 온도는 한 20도 이상, 영하 20도 이상 내려가요. 그래서 옛날에 이게 문고리를 잡으면은 막 손이 쩍쩍 달라붙는다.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냥 뭐 아닌 말로 뭐 소변을 누면은 소변이 바로 얼을 정도의, 물론 비유를 하자면은 그런 정도의 강추위가 여기는 계속됩니다. 그래서 방 안에도 항시 이렇게 그 난방을 위해서는 이 화목난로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. 이것도 주물로 된 건데 이게 한 그 60kg 이상 될 거래요. 근데 이걸 그 밑에 고한에서부터 제가 지게를 지고 직접 올라온 겁니다. 물론 이건 살기 위해서.